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또한 사람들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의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시편 백십이 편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여 읽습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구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여 읽습니다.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건불같이 폭풍에 날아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라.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떠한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떠한 사람은 마음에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랴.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를 줄지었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악인이 번창하는 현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앞선 이십일 장 칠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은 욥은 악인의 형통, 그 현실의 모순을 지적하며 악인의 교만을 지적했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은 소발의 이 차 변론에 대한 반박, 세 번째 문단으로 욥은 일부 악인의 번영, 그들의 형통의 신뢰를 통해 친구들이 주장하는 인과응보, 현세적인 인과응보에 대한 모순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도 그것을 계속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욥은 악인에게 재앙이 닥치는 것조차 쉽게 볼 수 없다 반박합니다. 친구들과의 둘째 논쟁에 마전 마무리를 짓고 있는 것이죠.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은 악인을 벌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십칠 절 등불이 꺼짐, 재앙이 닥침, 곤고하게 몇, 하심이 몇 번인가. 바로 이 말을 통해, 이 세 가지의 표현을 통해 악인의 불행, 그것이 닥치는 것이 드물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몇 번인가라고 욥은 반문하고 있는 것이죠. 십칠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은 친구들이 주장하는 그 현세적인 인과응보를 지적하죠. 악인은 현실에서 반드시 멸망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십팔 절 그들이 바람 앞에 검불 그리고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십구 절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욥은 악인에 멸망당하지 않는다, 후세에 멸망당한다라고 주장했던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죄에 대한 심판, 연대적인 책임에 반대적인 입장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그에게 갚으실 것이다. 욥은 죄지은 당사자가 보응받기를 원합니다. 그 죄에 대해서 깨닫게 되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자손들에게 넘어가는 연대적인 책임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삼십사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어, 그 죄악에 대해서, 악에 대해서 자손에게 삼, 사 대까지 보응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어, 그 죄가 마치 연대로 넘어가는 것처럼 보여지죠. 하지만 부모의 죄, 자녀, 형벌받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의 죄로 자녀가 형벌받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이 불경건한 부모의 죄성을 물려받아 어, 이 죄의 본성대로 향하게 되면 그들이 형벌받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유전의 죄, 회개로 끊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저주와 죄악을 죽으심으로 끊으셨습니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욥의 친구들이 주장하는 그 주장은 잘못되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냐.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라고 말하죠. 자, 개인적인 책임에 대한 것을 욥은 주장합니다. 죄인은 자기가 그 죄의 덫에 빠져 죽는 모습을 보도록 해야 한다. 결국 범죄자 자신이 죄값을 치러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이십일 절은 달수가 찬다라는 것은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죄에 관련된 심판, 악인에 관련된 그 후손들과의 관계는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죄의 연대 책임이 그것은 불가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러한 이야기를 욥은 했을까요? 그것은 욥의 자녀들이 욥의 죄 때문에 죽었다라고 주장하는 그들의 친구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자녀들이 죽었던 이유가 바로 욥의 죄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주장했기 때문이죠. 그랬기 때문에 욥은 지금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그 죄인이 당하는 것은 죄인이 당해야 된다. 이것은 연대적으로 그것을 묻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사람의 운명은 임의적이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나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여기서의 높은 자들은 천사, 그리고 지식을 가르치겠냐는 욥의 친구들에 대한 그들의 지식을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이십사 절 그의 그릇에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에 윤택하고, 그리고 이십오 절 어떤 사람은 마음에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한도다. 자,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은 어떠한 의로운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십오 절은 어떠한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사람은 고통 가운데 있지만 어떻게 해요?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한다. 이 둘의 이십육 절 이 둘이 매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자, 이 둘 다 어, 똑같은 결과를 마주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욥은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어떠한 사람은 번성하고 어떠한 사람은 고통을 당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친구들의 주장은 무조건 죄인은 멸망한다. 죄인은 현세에서 멸망하고 그 죄값을 치르게 된다 라고 말했던 그 주장에 대해서 지금 욥은 이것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혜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에 그 원인을 찾고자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죄악 때문에, 때로는 어, 이 밖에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그 일들이 일어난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판단하고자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로 욥과 같은 상황인 것이죠. 아무런 죄를 저지른지도 않았는데 불구하고 그가 고통과 고난 가운데 놓이게 된다. 우리는 그때 그 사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더 큰 뜻, 더 큰 생각, 더 큰 섭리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어지는 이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은 이제 너희는 나를 해하려고 거짓말만 한다라고 친구들의 죄악을 다시 한 번 더 지적하게 됩니다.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라고 말합니다. 욥의 친구들의 무차별적인 정죄, 그것에 대한 욥의 분노를 말하고 있죠. 이십팔 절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그들이 귀인과 악인을 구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자, 이십구 절 누구는 아는데 스스로 어떻게 해요? 스스로 그것을 다 아는 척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왜 너희는 모르냐라고 물어보는 것이죠. 자, 여러 사람들이 증거를 제시하지 않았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 절 악인의 재난은 나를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다 다른 사람들은 죽임을 당하고 재난을 당해도 악인들은 보존되고 흥왕한다. 바로 그것을 행인들을 통해, 길 가는 사람들을 통해 어떻게 해요? 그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 악인이 살아가는 이 현세에서 인과응보의 모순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랴. 자, 그 악인들의 인과응보의 삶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삼십이 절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를 무덤으로 지키리라. 자, 그 악인들에 대한 죽음을 또한 이야기합니다.
삼십삼 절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에 줄지어 있느니라. 자, 죽음 앞에서도 악인은 인과응보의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조문행렬에 함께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악인도 그의 삶이 어떻게 해요? 잘 살고 그 또한 죽은 뒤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향해 조문하는 행렬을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사 절 그런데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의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자, 인과응보가 이 세상에서 다 맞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주장하며 친구들의 주장이 거짓되었음을 욥은 주장하게 됩니다. 혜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과응보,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주장하는 것들에 갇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의 생각과 뜻이 하나님의 뜻과 생각에 맞추어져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결국 욥의 친구들은 자신의 생각과 주장대로 욥을 정죄하고 비난했습니다. 그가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혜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죄하며 비판하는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위로하며 진정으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알게 되기를, 그 뜻을 보게 되기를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주님을 향한 길, 또한 주님을 따르는 길, 믿음의 길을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의 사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우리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 우리의 경험대로 모든 것을 판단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또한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바라보며 오늘도 겸손히 주님의 뜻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